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늘 요 담장 작업을 했습니다. 담장을 이렇게 이었고 여기서 또 이렇게 이었습니다. 아, 내일은 저 끝까지, 요쪽까지 다 어, 담장을 이을 예정인데, 담장을 하니까 너무 집이 사랑스럽고 좋습니다. 음, 그동안에 우리 집에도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이사를 했고, 지금 요, 음, 이렇게 찻집 분위기도 만들어 놓고, 음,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담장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담장을 저렇게 했고, 음, 저렇게 해놔도 되게 예쁩니다. 음. 자, 여기는 이케아에서 샀는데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이상입니다.